안녕하세요. 라운지TV입니다. 오늘 방문하신 남학생은요, 요번에 수시를 본 학생입니다. 큰맘 먹고 컬러를 하려고 방문하셨어요. 컬러를 해주실 분은 전 선생님이십니다. 1차 약을 발라서 도포해서 열 처리를 하고 있고요. 윗머리 끝쪽에만 블랙이 약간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. 나머지는 버진 헤어입니다. 색이 잡히기 시작하네요. 뿌리에서 한 1에서 1.5cm 띄어서 도포한 거고요. 네, 2차 뿌리 연결합니다. 다행히 두피가 건강하신 편이에요. 그래서 불만이 없으시네요. 약간 따갑기도 할 텐데 잘 하십니다. 샴푸하고 염색약 바르고 있는데요. 9레벨의 레드 계통 전체 도포하고 있습니다. 네, 탈색 한 번에 염색 한 번 한 거고요. 빛이, 위에 빛이 라이트가 환하게 비친 데는 좀 밝게 나온 것 같고요. 근데 실제로 보면 붉은색인데 약간 오렌지 붉은색이 나왔어요. 한 번 탈색을 했기 때문에. 이번에는 더 컬러풀하게 하기 위해서 헤어 매니큐어를 도포했어요. 큰맘 먹고 오셨길래 멋있게 하시고 싶어서 매니큐어까지 했습니다. 화려하죠? 본인이 원하는 색이 나와서 좋아하셨습니다. 영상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